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차전지 에코프로 이십일선 돌파 여기까지 올라갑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가 자 요렇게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장중에는 사만 오천 원까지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 사만 오천 원까지 갔다는 것이 조금 의미가 있는 이유가 요렇게 보세요. 전일만 하더라도 요 노란색 선이 이십일선이에요. 요 이십일선을 왔다가 음봉으로 빠졌는데 제가 전일에도 말씀드렸듯이 오일선을 지지하고 있으니까 살짝 반등은 더 나올 수 있다. 이십일선 돌파를 할 것이냐, 아니면 만약에 오일선을 깨고 요렇게 내려왔을 경우에는 다시 또 빠질 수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지수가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또 새 정부가 출범을 했죠. 자, 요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제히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십일선을 한번 살짝 예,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추가적인 반등 있죠. 추가적인 이십일선 위에 안착을 하게 되면은 올랐다가 내렸다가 그렇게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십일선은 돌파했으니까 또 요 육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보시면 요 육십일선 있죠. 요게 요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요게 내려오면서 주가는 또 여기서 반등이 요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지금 바로 이렇게 못 올라요. 여기까지 이 올라오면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만나는 선이 있습니다. 이때쯤 됐을 때가 또 이제 꺾여서 떨어질 때가 된다. 그러면 오늘 이차전지를 비롯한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게 바로 이거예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지금 이 무역 협상을 갖다가 한다, 이 얘기가 나왔죠. 트럼프가 이번 주에 중국하고 대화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서 이제 백악관 대변인이 이제 얘기를 했어요. 전체적인 시장에 반등을 준 그 이유입니다. 전일에 나스닥 지수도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이제 미중 무역 협상이 이제 트럼프가 중국과 전화를 하게 되면서 한번 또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번 주에는 일단 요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별다른 악재가 없다 그러면은 그래도 좀 시장이 반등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서 절호의 찬스가 온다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주가가 에코프로를 비롯한 이차전지 종목들이 바닥에서 과매도 구간이었기 때문에 자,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시장이 좀 반등을 해주면서 일부 상승이 좀 더 나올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왔을 때에 중요한 것은 바로 또 저항선에서 다시 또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왜냐? 아직은 이차전지에 대한 모멘텀이라든지 또 실적이라든지 실제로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든지 이런 부분이 아직 없기 때문에 다시 또 조정을 보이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에코프로가 전환이 돼서 올라가려면은 이 전고점 돌파를 해야 돼요. 이 전고점이 지난 삼십만 원까지 오른 이후로 그 다음부터 지금까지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면서 전고점을 돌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고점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껌껌이 지금 물려있는 고점대가 많기 때문에 이것을 뛰어넘으면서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 절호의 찬스라는 것은 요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손실을 줄여서 빠져나올 수 있다. 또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된다 이겁니다. 항상 보면은 이렇게 올라갈 때 더 올라갈 것 같잖아요. 한 번도 더 올라간 적이 없어요. 결국은 다시 또 떨어집니다. 다시 또 떨어졌다가 반등이 언제 나오느냐. 요렇게 또 과매도로 들어가야 돼요. 결국은 과매도로 들어가는 시점은 항상 직전 저점을 깨야 돼요. 지난번에도 사만 오천 원을 깨서 삼만 팔천 원까지 떨어지니까 반등이 나왔죠. 딱 사만 오천 원까지만 올라오고 또 못 올라오고 있잖아요. 왜냐? 사만 오천 원이 강력한 또 지지 라인을 깼기 때문에 저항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자, 물론 추가적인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또 조정이 나왔을 때는 전저점을 삼만 팔천 원을 깨고 또 떨어져야지 반등이 나와요. 이러한 악순환이 지금 계속되고 있으니까 반등이 좀 나왔을 때 여기서 희망 회로를 돌려서 또 추가적인 반등이 막 나온다? 그러지는 지금 또 못합니다. 그 얘기는 십만 원일 때도 여기가 바닥이다 바닥이다 그랬어요. 근데 그 바닥이 계속 떨어져서 삼만 팔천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나마 반등을 줬을 때에 예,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그 기회가 왔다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다행스러운 일이다. 왜냐? 새로운 정부가 경제를 살려주기를 간곡히 원하지만 항상 이렇게 새로운 정부가 출범을 하면은 자, 뭐가 나와요? 허니문 랠리가 나와요. 자, 이것은 정말 절호의 찬스다. 이 찬스를 놓치면 안 돼요. 왜냐? 여기서는 확실하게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를 갖다 삼천을 가니 오천을 가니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삼천 가고 오천 가려면은 뭐가 움직입니까? 결국은 대형주가 움직여야 돼요. 그동안 대형주가 코스피 지수가 안 오르니까 죽을 쓰고 있다가 최근에 대형주가 삼성전자도 조금 움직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조금 움직이지만은 결국은 이들 대형주가 아니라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닌 다른 대형주에서 올라간다. 그러면 그 대형주를 누가 사느냐? 대형주는요, 코스닥 종목이 아니에요. 시가총액이 최소한 오십 위권 안에 드는 이 대형주들 끌어올리는 주체, 이 주체가 누구예요? 외국인이에요. 결국은 예, 우리나라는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 가려면 외국인이 삼성전자 안 사잖아요. 예, 삼성전자는 조금 사다가 또 팔고 그러잖아요. 결국 삼성전자가 아니란 얘기예요. 삼성전자가 주체가 돼서 코스피 지수를 삼천 원으로 올렸던 적도 있지만 우리나라 이천칠 년도에 단군 이래로 최초로 이천 포인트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맨날 천이었다가 이천이 딱 됐어요. 이천칠 년도에. 이때 올렸던 게 누구냐면은 삼성전자가 아니에요. 차화정이에요. 차화정. 이때 이랬다고요. 이때 현대차, 화학, 예, 정유 이러한 기업들이 중국에 수출을 많이 하게 되면서 이 실적이 늘어나면서 이천 포인트를 올리는데 삼성전자가 아니라 차화정이 올렸다고요. 그렇다면은 이번 이십오 년도에는 누가 올리느냐? 삼성전자 아니에요. 결국은 외국인이 사는 종목인데 그 종목을 어디에 담아놨냐면 바로 여기. 이번에 또 주간 리포트가 또 새로 나왔죠. 자, 바로 홍주식에서 발행하는 주간 리포트입니다.
이 주간 리포트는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냥 종목만 나열해 놓은 것이 아니라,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목별로 이렇게 차트에다가 다 마킹을 해가지고선 예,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뭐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이런 종목이 예, 어디에 또 오면은 반등의 자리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현재 유월 달이 시작을 하면서 첫째 주에요. 항상 매월 첫째 주가 되면 그 달을, 유월 달을 이끄는 시장 주도주가 첫째 주에 나옵니다. 오월 달에도 그랬고 매달 그랬어요. 그래서 항상 첫째 주에 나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어떤 종목이 지금 시장의 주도주인지는 주간 리포트를 통해서 보시라고 이렇게 또 무료로 만들어서 열심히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 주간 리포트는요, 일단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주간 리포트, 주간 리포트 요거 무료니까 받아가시라고 주간 리포트라고 문자에 딱 써서 보내주시면 또 빠르게 보내드리고요. 이런 게 좀 복잡하다 하시는 분은 자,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요. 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이 있어요. 여기에 링크를 딱 걸어놨습니다. 링크. 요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은 간단하게 예, 주간 리포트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또 새로운 주도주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주도 테마를 자, 여기 주간 리포트에다가 담아놨으니까 요거 꼭 먼저 보시면서 제가 계속해서 또 무료로 요 주간 리포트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아무 종목이나 잡지 마시고 정말로 지금이 절호의 찬스니까 요 주도 테마 급등 예정 종목 주간 리포트 꼭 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또 새 정부에서 또 주목을 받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전부 얘기하는 게 뭐예요? 에이아이예요. 결국 에이아이인데 우리나라는 에이아이의 빅테크 기업이 없어요. 빅테크가 없다. 그럼 뭐를 해야 되느냐? 결국은 인프라다 이거예요. 인프라. 그래서 인프라 관련된 종목이 벌써 많이 올랐어요. 뭐가 있어요? 원전이죠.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이런 원전인데 원전이 이미 많이 올랐어요. 자, 그래서 물론 여기가 끝은 아니겠지만 많이 오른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서서 얘기를 하는 게 들어보면은 원전도 원전이지만 신재생 에너지 얘기를 무지하게 합니다. 그 중에서도 태양광 얘기를 무지하게 해요. 그런데 미국의 트럼프는 태양광은 아니래. 자, 우리나라는 태양광을 한대. 자, 요렇게 되죠. 미국 트럼프는 안 한다. 축소. 그냥 X라고 할게요. X. 자, 새 정부는 오케이. 요거예요. 태양광. 그런데 원전은요, 트럼프는 오케이야. 새 정부는 별로야. 이렇게 된다니까요. 자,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지금 원전 쪽으로 붙었잖아요. 지금 외국인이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외국인이 붙었으니까 가요. 가다가 요게 꺾이잖아요. 꺾이면은 요 돈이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갔다가 신재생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꺾이잖아요. 그러면은 원전 쪽으로 또 가요. 요렇게 해가지고 원전하고 신재생 에너지하고 둘 다 가는 거예요. 예, 어느 한쪽에 죽는 게 아니고 요렇게 구조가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지금 현대건설이니 두산에너빌리티는 어떻게 돼요?
한번 올랐다가 조정이 나오잖아요. 조정이 나오면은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올라요. 이 차 시세가 또 나온다 이거예요. 그거를 기다려야 되는 거고, 또 태양광 중에서는 뭐가 있어요? 한화솔루션. 그렇죠? 한화솔루션이 지금 보세요. 요런 식이라고. 한화솔루션이 쭉 가다가 뚝 떨어졌다가 지금 이렇게 돌리잖아요. 한화솔루션이 그 후에 떨어졌다가 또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나오고 그 사이에는 원전은 또 떨어져. 서로 순환매를 한다 이거예요. 순환매. 그래서 지금은 자 요렇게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이요. 요런 종목들 잘 봐야 돼요. 요런 종목들이 태양광 쪽의 대장이고, 그 다음에 원전은 두산에너빌리티하고 현대건설이죠. 뭐 여기에 이제 비에이치아이도 있긴 하지만, 그러면 시가총액이 큰 순서대로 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들 종목이 계속해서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추세를 이어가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도 종목들 지금 제가 딱 찍어준 종목들을 어, 앞으로도 보시면은 좋다. 그러면 이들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 요것을 여기 유월 첫째 주 주도 테마 주간 리포트 있죠. 요 주간 리포트에다가 딱 담아놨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주요 주도 테마의 대장주들, 여기 보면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다 나와 있어요. 이것을 눌렸을 때 또 어디가 또 반등의 포인트고 이런 것을 딱 적어서 주간 리포트로 만들어 놨으니까 일단 요것부터 먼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주간 리포트라고만 문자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있어요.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딱 걸어놨으니까 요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또 가장 빠르게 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장은 기대감과 희망이 생겼습니다. 희망이 생겼을 때 결과가 어떻든 그 전에 주가는 올라가요. 여러분, 그러니까 결과를 보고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요. 지금 가는 종목을 딱 잡아가지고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면 우리는 그뿐입니다. 경제를 살리는 거는 결과가 지나가 봐야 알겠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쨌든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거니까 지금이 바로 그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절호의 찬스가 왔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